다시, 오.
선생님 일하는데요.
시작. 한 손만. 스텝 많이 움직여요.
전세 선수 오늘은 자신 있어 보입니다.
그렇지. 빠지면서도 잽 뻗고, 그렇지. 좌우 움직여. 좌측, 우측.
임색 선수 강합니다.
지평이 저쪽 코너로 가 있어. 어, 위험해. 응, 그렇지. 빨리 해. 빨리 해. 오, 스텝을 움직여야 돼. 그래. 또, 잽 쭉 빠지고.
선수 한번 보겠습니다.
빠지고. 가도 철저히 올려, 오른손. 우측, 좌측. 봐, 보고. 좌측으로 돌면서 잽. 잽, 잽, 좌측 돌면서 잽. 잽, 잽. 우측, 좌측. 가도 올리고. 저거 했다는. 어우, 한민이 빠른데. 주먹 돌리고. 어우, 저 주먹 피했어. 지금, 그치? 대단해. 페이크, 우측, 좌측 페이크, 페이크 주고, 잽, 페이크.
강한 선수, 임색 선수,
음.
임색 선수 다 한 번 더 봅니다. 임색 선수가 한 번 더 보여줍니다. 임색 선수가
스톱.
끝났습니다.